부동산 재테크 꿈을 현실로 만들기. 재테크 멀리 보고 계십니까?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메리트부동산. 창원시 북면은 남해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 창원과 창녕 함안으로 가는 지방도로가 관통해 교통의 요충지로 산단 위치에 최적으로 보이며 물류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북면 동읍 일대 103만여 평 규모의 국가첨단산업단지 후보지 발표로 추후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주춤하던 동전산업단지까지 대우건설이 입주 가능성을 타진하는 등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면 고암리 동읍 일대 약 103만 평, 1조 400억대 추정 사업비를 투입 조성할 예정이다. 계획대로 조성될 경우 7조 9천억 원의 직접 투자와 15조 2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직접 고용 1만 8천여 명, 5만 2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신도시는 창원시의 주요 도시계획 사업 중 하나로 창원시 중심부와 인접해 있어서 지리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약 3,100만 평방미터의 면적에 20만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대규모 주거단지를 비롯하여 교육, 문화, 상업, 공공시설 등을 건립하여 창원시의 대표적인 생활권과 교류를 확대 등 지속적인 개발과 건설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2008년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화된 뒤 현재 2만 3천 명 넘는 인구가 모인 신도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근 산업단지 조성으로 지역경제 발전과 다양한 기업들이 입점하여 일자리 창출과 경제활동이 증가되어 북면 주민들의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메리트부동산. 마치 카페에 온 것 같은 메리트 부동산은 편안한 분위기와 고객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과 고객의 요구 사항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부동산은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 중 하나입니다. 부동산 거래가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많을 수 있지만 원활하고 스트레스 없는 상담을 위해 20여 년의 부동산 실무와 경험을 가진 전문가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 전세 사기 등 부동산 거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사항을 정확히 파악하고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저의 부동산이 정확한 권리 분석과 고객님이 부동산 투자를 분명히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메리트 공인중개사무소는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창원 북면의 원활한 교통환경, 창원 북면 동전 일반산업단지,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호재 등이 있고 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감계리 신도시, 심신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마금산 온천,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낙동강 둔치 수변공원. 창원 북면 투자는 메리트 부동산에 문의하십시오. 부동산 재테크를 위한 최고의 파트너 메리트 공인중개사무소.